사백 년에 고구려가 신라의 요청에 응하여 오만 군사를 파견한 이를 틈타 후연 왕 모용성은 고구려의 신성과 남소성을 함락시키며 칠백 리나 되는 땅을 빼앗았습니다. 이에 광개토태왕은 백제, 가야, 왜의 연합군을 물리친 뒤 사백이 년에 후연의 숙군성을 공격하니 평주자사 모용기가 성을 버리고 달아나 함락되었고 사백사 년에는 연군을 함락시켰습니다. 그러자 사백오 년에 후연은 고구려의 요동성을 공격하여 함락 직전까지 내몰았으나 후연의 사대 황제인 모용희는 요동성을 깎아 평지로 만들어 자신과 황후가 수레로 입성하기 전까지 병사들의 입성을 막는 명령을 내렸고 덕분에 고구려는 방어에 성공하였습니다. 사백육 년 후연은 목저성을 공격하였으나 이번에도 고구려군의 방어를 뚫지는 못했으며 사백칠 년에는 광개토태왕이 오만 대군을 이끌고 후연의 수도 융성을 사방에서 공격하여 후연 군대를 격파한 뒤 여섯 개의 성을 추가로 점령하는 동시에 갑옷 일만여 벌을 비롯한 수많은 군수물자까지 노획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후연이 멸망 직전에 다다른 이때 후연의 장군 풍발이 고운을 왕으로 추대하여 후연을 멸망시키고 부견을 건국하였습니다. 광개토태왕은 고운에게 동족의식을 느끼고 사백팔 년에 서로 우호 관계를 맺으면서 후연과의 전쟁은 고구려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선대 왕으로부터 이어진 원수를 제대로 갚은 광개토태왕은 동부여가 신하의 예를 다하여 조공을 바치지 않자 사백십 년 직접 친정하여 동부여의 수도를 공격하였습니다. 이에 동부여의 귀족들이 자진해서 항복하니 동부여가 고구려에 병합되었고 광개토태왕의 길었던 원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광개토태왕이 이십 년간의 원정을 통해 백제, 가야, 왜국, 거란, 숙신, 후연, 동부여에 이르기까지 고구려를 둘러싸고 있던 나라를 모두 복속시키는 데 성공하여 동북아시아의 고구려 중심의 천하관을 성립하였습니다. 또한 영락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였고 강해진 국력에 걸맞게 고구려 왕의 칭호를 태왕으로 높인 광개토태왕이었지만 사백십삼 년 삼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